자, 패치 후 이제 안타를 한번 더 도전을 해볼 건데, 일단 제 스펙은 G2, 뭐 나발 뭐 요런 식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상세 스펙이 근댐 283에 금명 326, 공속 281이고 리덕이 77에 44 나와요. 77에 44. 요 스펙으로 한번 해볼 건데, 이전에 제가 잡을 때는 15분을 쳐도 안타가 안 됐었고 몸빵이 너무 낮아서 카메를 감았어야 됐어요. 이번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전보다 이제 바뀐 점이 카마에 그 피 차는 게 없었대요. 이제는 그게 패치되면서 바뀌었다고 하고요. 이 프라이드 공격 속도 적용이 안 되던 현상이 고쳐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데몰리션 요게 패치가 됨에 따라서 멈칫멈칫하는 것도 사라졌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단일 딜은 조금은 올라간 것 같아요. 그때 이후로 뭐 알비노도 한 200마리 더 잡으니까 한번 볼게요. 네, 없어요. 바엘이라는 얘기를 하셨다네요. 갑니다. 자, 지금 전에는 이제 카메라를 감았어야 됐는데 이거 봐. 하는 거 보이시죠? 지금 이게 투사보다 몸빵이 더 낮아요. 카메라를 무조건 감아야 돼. 몸빵이 막 달라지거나 하진 않았네. 이러다 안타한테 죽겠다니까요? 물약을 한 3000개 가지고 와야 되나? 카메라 안 감으려면? 선 계속 넣어볼게요 한번. 페이튼 형님 못 잡았다. 자, 일단 58분에 뭐 다시 들어왔으니까 2분 정도 더 치자 생각할게요. 일단 제 목표는 지난번에 그 15분 안에 그 패턴이 아무것도 안 나왔거든요. 그걸 보는 게 목표예요. 참고로 기사 이거 잡으신 형님이 저랑 비교할 스펙은 아니긴 한데 306댐에 공속 319로 30분 걸렸대요. 30분. 그리고 그때보다 근댐도 올라갔고 금명도 올라갔는데, 아 근데 투사할 때는 이미 패턴 2개 봤거든요. 진짜 최대한 최대한 걸게요. 오? 패턴 넘어갔는데? 패턴 넘어갔어요 지금? 야, 이거 잡힌다. 이러다 잡힌다 진짜. 일단은 패턴 넘어갔습니다. 가자, 죽어보자 안타. 야, 일요일날 하길 잘했다. 내일 바로 잡으면 되겠네요. 아, 신턴도 넣어. <laughs> 야, 딜 들어가자. 내가 잡는 거 보고 우리 형님들 다 잡으셨으면 좋겠네요. 물약이 근데 너무 빨리 사라지고, 형님들 근데 기사 문제가 MP가 딸리는데, MP가? 그때 하나 샀던 것 같은데 이거 먹자. 아니 근데 스턴을 쓰니까 지금 패턴이 넘어갔거든요. 딜 하나씩은 더 넣을게요 그래도. 그러게요. 드래곤 슬레이어 가자. 메티스 요리 전강까지 먹어서 285에 427입니다 형님. 자, 다음 패턴 보입시다. 스턴 다음이 이제 동무인가요? 동무? 아, 그래도 스턴 본 것만으로 지금 만족하거든요. 아, 턴은 계속 보이네. 지금 51분쯤에 턴이 보였고, 그러니까 8분 친 거죠. 8분. 꿀 뿜어라 이제 슬슬.
선 말고 독을 뿜어라. 독을. 독무 나왔다. 좋습니다. 두 번째 패턴 같습니다. 두 번째 패턴. 우와, 잡힌다 이거. 289까지 나옵니다 이제. 근데 와, 확실히 투사보단 느리긴 하다. 확실히 느린데 그래도 일단 잡히는 게 어딥니까? 지금 잡혀가는 게. 안타야 전설템 내놔라. 숨결 한번 먹어보자. 열심히 잡는 거. 야, 이제 캔 나오자. 원래는 지금 이미 라스트 패턴 막 멘트 보고 끝난 건데 두 배는 느리겠다. 두 배. 이제 22분. 캔 나오자 이제 슬슬. 캔 나이스. 야, 이거 잡힌다. 진짜 잡힌다 이거. 야, 이거 잡힙니다. 제 정도 스펙 되면 잡힙니다. 이거 20분 안에 22분에 캔 나온 거 잡혀요. 7분에 하나씩 넘어가네 패턴이. 잡힌다. 예. 30분 좀 더 넘게 걸릴 것 같아요. 30분 좀 더 넘게. 가자. 그럼 다음 7분 때 이제 쫄 나오겠죠. 쫄. 공속 차이가 큰가 보네 정말. 공속이랑 뭐 스턴 계속 넣어주는 것도 아마 차이가 있었을 거고 40분 50분 걸리지 않을까. 제가 한 40분 걸릴 것 같은데요. 투사도 멘트를 두 번 봤거든요. 투사도. 얘도 두 번은 볼 텐데 마검사 때는 세 번 봤어요 멘트를. 아프리카 6분, 유튜브 416분 형님들 다들 반갑습니다. 드래곤 슬레이어가 되는 모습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기사 지금 안타 제가 솔로로 잡으면 유튜브에서 영상은 제가 최초 아닌가요? 제 기사로는 다른 애들은 잡기가 쉬운데 40 마검사 뭐 투사 이런 건 쉬운데 28분 쳐서 쫄이 나왔습니다. 쫄. 자, 일단 쫄 나와서 아마 한 3, 4분 더 치면 멘트 나올 것 같아요. 일단 30분에 쫄까지 보이네. 그러니까 모닝 보라기도 한 보여주나 진짜? 어제도 영템 먹었는데 오늘도 먹나? 내 MP가 먼저 따냐 네가 먼저 죽냐 한번 해보는 싸움 같네. 슬슬 이제 멘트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마지막 피틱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피틱을. 아니 좀 멘트 쓸 때 되지 않았나? 마지막 쫄 보고 지금 5분 넘게 친 것 같은데? 떴다! 야! 가자! 드래곤 슬레이어! 드래곤 슬레이어 갑니다 형님들. 드래곤 슬레이어로 가시죠. 안타 숨결 내놔라 진짜. 안타 숨결 가져와라 진짜. 영웅템이라도 뭐 얼지든 뭐든 아무나 가져와라 진짜. 분말할 때. 저번에는 안 되는데 지금은 또 되네요. 물론 이제 메티스랑 다 먹긴 했습니다. 또 이제 안타야 집에 가라. 제가 예상 한 45분 걸릴 것 같아요. 45분.
아니, 야, 또 멘트 떴어. 씨. 두 번째 멘트 떴네요. 거의 죽을 때 됐다. 진짜 죽을 때 됐다. 은근 빠르게 잡네. 아, 야, 또 떴는데? 아, 이제 거의 다 왔는데, 진짜 거의 다 왔는데 지금 세 번 떴어요, 멘트. 네, 아직도 용 잡고 있어요. 용 진짜 지금 돈가스 만들고 있습니다, 용. 아, 또 떴어. 네 번째 멘트. 아, 진짜. 그래, 제자리 걸음 같다, 지금. 안 될 것 같은데요. 투사, 아, 잡혔다. 되네. 46분 정도 걸리네요. 46분. 근데 개거진데요? 아니, 이거 맞아? 너무 거진데? 아까 누구였지? 린저씨 형님이 파템 2개 엔딩이라 했는데 진짜 그렇게 나왔는데? 형 혹시 미래에서 오셨습니까? 아, 그래도 그나마 축대에 떠가지고 이거 90다이아씩 벌었네. 진짜 파템 2개 나오고 끝인데 그래도 잡힙니다. 마녀 물약 안 써도 되고 열쇠값은 나왔네. 열쇠값은 내일 한번 또 잡을게요. 내일 바로 잡아도 되니까. 잡힌다. 그래서 아무튼 오늘의 결말, 메티스 다 먹고, 예, 근댐 289 맞추고 공속 281에 금명 327이면 잡힙니다. 대신 스턴이랑 뭐 신턴 계속 넣었어요. 조금씩 넣고 명코 498개 500개 썼네요. 제 잡으면서 안타 잡으면서 명코 500개 쓰고 메티스랑 이런 거 쓰고 잡히네요. 네, 잡힙니다. 잡히는 게 진짜 어디에요. 잡혀서 다행이고, 솔직히 오늘도 반신반의 했는데 막상 잡히니까 괜찮네 진짜. 군주 나오면 단축될 것 같고요. 근데 여러분들 뭐 기사로 만약 잡아보실 형님들 저 정도 스펙 되면 한 45분 컷이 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45분 컷.